조국 중흥의 기치도 드높이 전국민의 열광적 지지 속에 발족한 제3공화국은 오로지 조국 근대화를 위해 전념하는 동안 12월 17일 제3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년 전 제3공화국에 출범하던 날 박정희 대통령은 엄숙히 선서했습니다.
선서. 나는 국헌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그동안 박 대통령은 고식적인 과거에서 벗어나 우리나라 외교의 폭을 넓혔으며 1964년 12월 독일 연방공화국을 방문, 다변적 외교의 기틀을 마련했고 이듬해 5월에는 미국을 방문해서 미국 국민에게 한미 두 나라의 전통적 유대를 재인식시켰고 아시아 속에 도약하는 한국상을 널리 소개했습니다. 이어 말레이시아를 비롯한 태국, 자유중국 등 동남아 순방에서 박 대통령은 오늘의 한국을 아시아에 있어서 주도국으로서의 지위를 확립시켰으며 동남아 여러 나라와의 유대를 강화하는 데 획기적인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1966년 6월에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 각료회의를 서울에서 열어 아시아의 문제는 아시아인의 손으로라는 슬로건을 높이 들고 국제 무대에서의 우리나라의 확고한 지위를 과시하게 되었습니다. 1966년 10월 박 대통령의 제청에서 결실을 보게 된 월남 지원 7개국 정상회담에 참석해서는 회담을 시종 주도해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의 주도적 지위를 이룩했으며 월남에 있어서 명예로운 평화가 달성될 때까지 공동 노력을 계속할 것을 재확인했습니다. 1966년 10월 존슨 미국 대통령의 방한은 한미 양국의 강화된 유대와 증진된 우호를 다시 한번 확인한 한편 새로운 태평양 시대를 맞아 태평양 맹호로서의 사명을 다짐했습니다. 정부는 국토방위와 전력 강화에 직결되는 국군의 장비 현대화 계획을 수립, 고도로 발달되는 전투 양상에 적응할 수 있는 신형 장비를 도입해서 군의 현대화는 물론 대공방위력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반공 제1선에 서 있는 우리는 월남의 평화회복을 위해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국군을 해외에 파견했습니다. 비둘기부대, 백두부대, 맹호부대, 청룡부대를 비롯해서 금년에는 백마부대를 증파 일개 군단 병력을 월남에 파견함으로써 막강한 우리 국군의 위용을 과시했으며 그동안 국군 용사들은 그 어느 나라 상대보다도 용감히 싸워 우리의 국기를 세계 만방에 선양했습니다. 제3공화국의 가장 커다란 성과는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의 성공적인 달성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동안 정부와 국민은 일하는 해에 앞장서 증산 수출 건설의 3대 목표를 내걸고 각 분야에서 최선을 다함으로써 이제 우리는 도약의 발판을 구축해 올해 수출고는 지난 61년에 4,200만 달러에 비해 6배가 넘는 2억 5천만 달러를 올림으로써 1차 5개년 계획의 눈부신 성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1967년부터 시작되는 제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수행에 자신과 희망을 갖게 됩니다. 이와 같은 노력의 결실로 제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기간 중 우리나라 경제성장은 해마다 평균 8.1%라는 높은 성장률을 나타냈습니다. 이것은 제2차 5개년 계획이 시작되기 전 연평균 5.1%는 물론 이 계획의 당초 목표였던 7.1%를 훨씬 넘고 있습니다. 이제 제3공화국 수립 3주년을 경축하고 근면, 검소, 저축의 생활신조를 더욱 굳혀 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끝나는 1971년에는 박 대통령이 갈파한 소비의 미덕을 이룩하기 위해 다 같이 전진해 나가야 되겠습니다.